정말 세상에 어떤 시인도 흉내낼 수 없는 아름다운 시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시가 시편 23편 말씀이지요. 다윗이 목동 시절에 지은 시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시편 23편 1절 보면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어라. 목동 생활을 하면서 부족함이 얼마나 많겠어요. 하루 종일 고달픈 그런 삶이고 또 고적한 그런 삶이고 또 힘에 부치는 그런 삶일 텐데도 그렇게 내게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 부족함이 없다는 고백을 하는 순간 사람은 참된 행복을 누리며 살 수가 있습니다. 어떤 처지에서도 만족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형편에서든지 부족함이 없다. 그렇게 만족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진정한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더 바랄 것이 없는 삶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언제나 만족하며 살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의 삶이 지금 모든 삶에 만족하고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처지에서도 만족하게 살아가려면 그 첫째는 작은 일에 감사하셔야 됩니다. 어떤 일에 감사해요? 작은 일에. 오늘 이 빌립보서 이 말씀은 빌립보 교회가 로마 감옥에 갇혀있던 바울을 위해서 헌금을 보내준 데 대해서 기뻐하며 또 답신으로 그렇게 편지를 쓴 편지의 내용입니다. 이 빌립보 교회는 로마 감옥에 갇힌 바울을 위해서 에바브로디도라는 분을 통해서 헌금을 보내주었습니다. 바울은 이런 빌립보 교회의 사랑의 섬김에 감동하면서 오늘 10절 보면은 크게 기뻐하고 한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나를 생각해주는 여러분의 마음이 지금 다시 일어난 것을 보고 나는 주님 안에서 크게 기뻐했습니다. 그 빌립보 교회도 당시 초대 교회의 대부분의 성도들처럼 그렇게 형편이 넉넉한 성도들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작은 정성이고 감옥에서 생활하는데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영치금이겠죠. 작은 호의를 보내줬습니다.
그런데 이 작은 정성, 돈 액수나 형편에 상관없이 성도들의 그 사랑과 섬김을 생각하면서 정말 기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감사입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것. 집에서 엄마가 맛있는 이 저녁 식사를 준비해서 이렇게 와서 먹으라 하면, 그거 작은 일 같지만 그 정성과 사랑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객지 생활하고 있는 우리 형제는 특별히 잘 알 것입니다. 아, 엄마가 해주는 밥이 얼마나 귀하고 좋은 것인지. 그 작은 일, 우리가 대수롭지 않게 여길 수 있는 그런 작은 일에 감격하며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다면 그 사람은 모든 처지에서 만족할 수 있는 삶에 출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작은 배려, 앞 사람이 들어가면서 이 문을 이렇게 열고 이렇게 잡아주는 그런 배려. 그때 아, 감사합니다. 그런 말이 이렇게 들려지면은 문을 잡고 있는 그 사람 마음도 기뻐지고 또 그 작은 배려에도 감사하는 그 사람의 인격이 굉장히 훌륭해 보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작은 감사, 상대방의 배려를 당연하게 여기지 말고 고맙게 여길 수 있는 마음, 이 마음 속에 만족이 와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주가정교회 성도들 또한 정말 모든 일에 어떤 작은 배려나 관심에도 고맙게 여기고 그것을 감사한 일로 인정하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작은 일에 감사한다는 것. 성숙한 성도들, 정말 행복한 성도들은 딱 보면 압니다. 그 입에 감사가 얼마나 많은가. 특별히 작은 일에 감사할 수 있는가. 그래서 잘 웃어요. 이렇게 작은 일 보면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나는 우리 딸들이 가끔씩 이렇게 자지러지게 배꼽을 잡고 웃는데 도대체 저게 무슨 웃음 지을 만한 일인가 싶은데도 그렇게 까르르 까르르 웃으면서 웃는 것을 보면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몰라요. 저렇게 그 작은 일에도 기뻐하고 재밌어하고 즐거워하는 것. 아직은 순수하구나. 우리 성도들이 작은 일에도 잘 웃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런 성도입니다. 그러면 만족한 삶을 살게 됩니다. 둘째는 어떤 형편에서도 잘 적응하면 참 만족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어떤 형편에든지 잘 적응하면 모든 처지에서도 만족한 삶을 살게 됩니다. 이 바울의 행복은 환경이나 사물이 있지 않았습니다. 가난이나 부에도 있지 않았어요. 지금 감옥 안에서 지금 이 편지를 쓰는데 내가 주님 안에서 크게 기뻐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11절, 12절 말씀 보면 내가 궁핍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감옥에 있으니 감옥에 있는 사람만큼 가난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먹고 싶은 것 마음대로 못 먹는, 몸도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하는 그런 힘든 상황일 텐데 궁핍해서 여러분들이 도와주는 것이 너무나 좋다고 해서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어떤 처지에서도 스스로 만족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나는 비천하게 살 줄도 알고 풍족하게 살 줄도 압니다. 배부르거나 굶주리거나 풍족하거나 궁핍하거나 그 어떤 경우에도 적응할 수 있는 비결을 배웠습니다. 그 어떤 형편이든지 적응할 수 있는 비결을 배우니까 어떤 처지에서든지 만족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중요한 것은 어떤 경우에도 적응할 수 있는 비결을 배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배운다는 말의 뜻은 공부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여기서 배웠다는 것은 헬라어 원어에 보면은 철학에서 이게 신비주의자들이 표현하는 말인데 득도했다 그러죠. 득도했다. 저 사람 완전히 도통했다라고 할 때 배웠다라고 하는 표현을 썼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지금까지 살면서 정말 비천한 가운데서도 거기에 적응하게 되고 풍족한 가운데서도 적응하고 배불러도 적응하고 굶주려도 적응하고 풍족해도 적응하고 궁핍해도 적응하고 어떤 경우에서도 그 환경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그런 비결을 터득했다는 것입니다. 도의 경지에 이른 것입니다. 환경에 얽매이지 않고 환경에 대해서 초연하게 지낼 수 있는 것, 이것을 우리는 영적으로 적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힘들어하는 것은 적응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새 집에 이사를 가도 처음에는 잘 적응하지 못하는 것, 새 집에 나는 냄새며 지금까지 살아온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새 집에 가서도 적응하는 데 시간이 걸립니다. 그런데 적응하고 나면 그렇게 편한 것입니다. 작은 집이라도 적응하게 되면 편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형편이든지 적응하는 비결을 배우게 되기만 하면 적응이라는 것에 도를 터득하기만 하면 여러분 환경에서 자유로워지고 만족하는 삶을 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 고백을 한 것은 예수님을 만나고 무려 27년 만에 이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몇 년 만에요? 27년 만에. 노년의 바울입니다. 27년이나 지나고 나서야 이 경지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다고 해서 당장 어떤 처지에서도 만족하게 사는 것은 아닙니다. 그만큼 순간순간마다 적응해 나가는 비결을 배우는 것입니다. 물질이 많건 적건 생필품이 있건 없건 어떤 형태든지 만족하는 그런 비결을 배워나가는 그런 과정. 27년에 사도 바울 같은 분도 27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믿음 생활을 통해서 터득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형편에든지 만족하는 비결을 배웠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그것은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내일을 위해서 목표를 가지고 일하지만 오늘 현재의 삶에 만족하고 즐거워한다는 뜻입니다. 어떤 삶에 만족해요? 오늘의 삶입니다. 내일의 여러 가지 일들이 계획하고 있지만은 지금 내가 마주치고 있는 이 시간, 오늘이라는 이 시간을, 이 시간에 만족하고 즐거워하며 사는 것입니다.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주님 이 하루하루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 바라보며 삽니다. 우리 복음성가가 있는 것처럼 지금 이 순간을 만족하고 즐거워하면 내일도 그렇게 살게 될 것이고 그 다음 날도 그렇게 살게 될 것이고 모든 날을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을 만족하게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삶에 만족하고 내일의 불안과 염려는 생각하지 말고 내일은 내일이 알아서 할 것이다 주님 말씀했습니다. 지금 있는 이 자리에서 감사할 수 있는 그 마음. 그런데 만약 우리가 지금 상황에서 내일 일을 염려하다가 혹은 지금 있는 지금의 현실 가운데서도 불평하게 되면 우리는 평생 동안 불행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불만은 부자를 가난하게 만들고 만족은 가난한 자를 부자 되게 한다. 그런 격언도 있어요. 불만하지 말고 정말 하루하루 지금 이 닥친 이 순간에 감사하면서 살아가서 모든 형편에 적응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떤 처지에서도 만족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능력을 확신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13절 말씀은 바울의 인생 철학이고 그의 모든 주님이 일하는 그 사역의 지침이라 할 수 있습니다. 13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은 힘이 없지만은 나에게 능력 주시는 분이 있는데 예수님의 능력 안에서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다른 말로 어떤 환경에서도 적응할 수 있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여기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은 불가능이 없다는 말이 아니고요. 불가능한 일이 왜 없습니까? 있죠. 예. 키가 150cm밖에 안 되는데 덩크슛을 이렇게 농구에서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불가능한 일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 믿으면 뭐 정말 모든 일이 불가능함 없이 다 이루어진다는 그런 말이 아니라 앞서 있었던 말처럼 예수님 안에 있으면 오늘 이 하루의 삶을 사는 중에도 진정으로 모든 일에 감사하고 만족하며 자족하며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선교 사역을 하게 되기에는 사실 여러 가지로 적합하지 않은 조건이 있었습니다. 신체적으로 병이 있었어요. 간질병으로 추정되는 병입니다. 이분이 말씀을 전하다가 쓰러지는 것입니다. 거품을 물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저 신령한 주님의 종이 저렇게 몹쓸 병에 걸렸는가? 옛날에 그렇게 간질병 걸리면 귀신 들렸다, 사탄이 준 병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사람들이 하고 그랬어요. 아니, 그 주님의 종이 귀신 들렸다 그런 말 들으면서 어떻게 사역할 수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지금 인류 역사상 가장 탁월한 사역자요, 능력 있는 선교사였습니다. 이 성격도 굉장히 날카로운 분이었어요. 예? 어떤 분이 이렇게 제자들의 기질을 이렇게 평가를 했는데, 베드로는 아주 다혈질의 사람이고 급하고 성격이 급하고 다혈질이고 솔직하고 그런 분이라면, 사도 바울은 굉장히 철학적이면서 날카롭고 또 치밀한 담즙질의 그런 소유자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분이 고린도전서 13장을 썼어요. 보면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그 안에 그 아주 담겨있는 내용을 보면은 결코 이런 성격의 소유자가 쓴 말씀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는 그런 풍성한 인품을 드러냅니다. 이 모든 일을 할 수 있었던 비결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타고난 본성은 어찌했든지, 내가 타고난 환경은 어떠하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 환경 안에서 자유하게 되고 나의 성격을 넘어서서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성격적인 제한을 다 가지고 있지요. 성격은 좋은 성격, 나쁜 성격은 없습니다. 주님 주신 성격은 다 좋은 것입니다. 다만 성질이 나쁠 수가 있습니다. 그 나쁜 성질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주님 의지하면서 주님의 십자가에 못 박으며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게 되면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낼 수 있는 거룩한 성품으로 변하고 긍정적인 성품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성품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자신이 약할수록 하나님이 더 크게 역사하신다는 그런 사실도 경험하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12장에 보면은 이 사도 바울이 자신의 그 몸에 있었던 그 병을 인해서 이렇게 세 차례 기도하고 또 그 이후에 하나님의 응답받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주님, 이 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설교하다가 쓰러지고 이러니까 덕이 되지 않습니다. 사탄의 가시 같은 것입니다. 귀신 들렸다고 하는 이런 소리까지 듣습니다. 주님, 덕이 되지 않사오니 저의 병을 고쳐주십시오. 고쳐주십시오. 한번 그 금식기도 했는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두 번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묵묵부답입니다. 다른 사람 병은 그렇게 고치는 주의 종인데 자기 몸에 병이 낫잖아요. 세 번째도 그렇게 기도했는데 세 번째야 비로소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응답하시는 말씀이 고린도후서 12장 9절 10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무르게 하기 위해서 나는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내 약점들을 자랑하려고 합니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된다.
사도 바울이 여기서 결정적으로 깨달은 것입니다. 아, 내 몸의 가시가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도구가 되는구나. 아니, 이렇게 픽픽 쓰러지는 사람이 다른 사람 병 고치는 거, 그런 역사가 나타날 수 있는 것 주님밖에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임을 온 천하에 드러내는 것입니다. 만일 건강하고 그러면서 능력까지 받아가지고 이렇게 있는 사람이라 그러면, 야, 저분이 자신이 가진 어떤 힘으로 할 수 있었는가, 그렇게 다른 사람이 평가할 수도 있고 본인이 그렇게 교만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육신이 연약한 가운데 세상 사람이 감당하지 못할 그런 고난도 다 감당하고 그런 사역도 감당하고 능력 있는 일을 하는 걸 보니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가장 중요한 표지 가운데 하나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이에요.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성숙의 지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삶. 그런데 내 병을 내가 약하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께서 하신 그 능력이 드러나는 것을 알게 된 바울은 그 뒤로 다시는 이 병을 인해서 고쳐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비결을 알았기 때문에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그 힘의 역사를 따라서 내가 살아가는구나. 여러분이 이 청년의 때에 내 힘으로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나간다는 것, 그것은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다. 뭔가 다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한 호흡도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오늘 신문을 보니까 어느 아파트에 20대 남자, 20대 여자, 또 30대 여자 이렇게 세 사람이 아마 자살 동호회 같은 그런 채팅을 하는 그런 사이트에 접속을 했는가 봐요. 아파트에서 20대, 30대 이 꽃다운 나이에 자살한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시신이 발견됐어요. 무엇이 이 젊은이들이 그렇게 자신의 생을 끊을 수밖에 없도록 한 불안의 요소가 되었을까요? 자기 힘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그런 부담입니다. 앞날에 대한 그런 불안이지요. 나는 능력이 없구나. 살아갈 힘도 없구나. 그렇다고 내가 도와줄 사람도 없구나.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앞으로 사는 것이 죽는 것보다 더 고통스러운 것이라는 그런 판단 때문에 그렇게 젊은이들이 동반 자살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성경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그것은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되기 때문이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히려 자신의 약한 것을 자랑하겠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나 병 있는 거 자랑하겠다. 왜냐하면 내 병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을 고치는 능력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셨다. 내가 가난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움 받아서 이렇게 선교사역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 하신 일임을 나 자랑할 수 있게 되었다. 여러분, 모든 것이 넉넉하면 다 잘할 것 같지요? 그렇지 않아요. 많은 위대한 삶을 산 사람들 보면 인생의 고통과 정말 눈물의 빵을 먹으면서 성장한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은 그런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께 매어달리고 하나님께서 이 일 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열매를 맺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약점이 있거나 또 내 환경이 참 만족스럽지 못하게 느껴지는 그런 것이라 할지라도 오히려 이 일을 통해서 나는 더더욱 주님을 의지하게 되고 주님께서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주님 믿고 나아가겠습니다. 고백하면서 오히려 이 일들을 기도할 수 있는 귀한 기회로 삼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능력을 나타내시고 마침내 어떤 처지에서도 만족할 수 있는 삶의 비결을 터득하고 득도하는 그런 차원에 이를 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